진실투쟁 101일차, 박근혜 대통령 불법 인신감금 옥중투쟁 871일째, 2017년 3월 10일 공권력 살인을 당한 태극기 항쟁 애국열사 5인에 대한 진상규명 요구, 우리 공화당을 정당 탄압하는 좌파 폭력시장 박원순 구속수사 촉구, 문재인 불법 권력 찬탈 세력 좌파 독재정권 퇴진 요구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기자회견 낭독문은 이비즈니스 경영학 교수이시고 현재 우리공화당 최고위원이신 김춘식 최고위원께서 해주시겠습니다.
100일을 넘게 투쟁하는 우리 공화당은 국민의 자유투쟁이 좌파 독재 정권을 이겼다는 역사의 기록을 남길 것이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자유의 소중함을 아십니까? 사랑하는 서울시민 여러분, 자유를 빼앗겼을 때 일어나는 일을 아십니까? 우리 공화당은 현재 문재인 좌파 정권에 의해 탄압받고 있다. 경찰 공권력의 수사에 의해 탄압받고 2019년 6월 25일에는 여역 깡패들에게 두들겨 맞는 폭력에 의해 신체적 부상을 당하는 탄압을 받았다. 제도와 법률과 물리적 폭력을 통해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은 우리 공화당과 우리 공화당 당원들을 탄압하고 있다. 우리 공화당의 활동은 철저히 대한민국 헌법에 의거해 합헌적, 합법적인 정당 활동이다. 우리 공화당은 마땅히 누려야 할 정당의 자유에 따라 정당 활동을 합법적으로 하고 있는 진보우파 정당, 개혁혁신 정당이다. 그런데 문재인 정권은 좌파 독재 정권이기 때문에 7월 2일 문재인은 박원순 시장과 경찰청장에게 우리 공화당을 범법자로 규정해 더 탄압할 것을 지시함으로써 독재 정권의 정체를 노골적으로 드러냈다. 종로경찰서에 우리 공화당 TF팀, 태스크포스팀이 마련됐다는 것은 세계 선진 민주주의 국가 어디에도 없는 야당 탄압, 정당 탄압이다. 거짓 선동 언론은 우리 공화당의 천막을 불법 천막이라고 명명하는 데에 기꺼이 동조하며 박원순 시장의 서울시와 문재인 독재 정권의 나팔수 노릇을 하고 있을 뿐이다. 이런 현실에서 우리 공화당과 함께 자유를 갈망하는 우리 진보우파 애국 국민들은 침묵하고 있고 지켜보고 있는 국민에게 호소한다. 우리 국민이 나서서 행동해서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을 끌어내는 것만이 우리의 자유와 생명과 재산을 지킬 수 있음을 호소한다. 국민 여러분, 우리 공화당과 함께 투쟁합시다. 우리 공화당과 함께 대한민국의 자유와 번영을 지켜내자. 문재인 수구좌파 정권 끝장내고 박근혜 대통령 구출하자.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 몰아내고 진정한 광복 대한민국 자유통일 이뤄내자. 태극기의 깃발 아래 우리 공화당과 함께 승리 때까지 투쟁하자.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2019년 8월 18일 우리공화당 공동대표 조원진, 공동대표 홍문종, 청만인 무죄석방본부 공동대표 이규택, 허평환, 서석구, 우리공화당 당원 및 본부회원 일동.
네, 기자회견문을 낭독해 주신 김신식 최고위원님께 감사 말씀드립니다. 다음은 의정부 사선 의원이시고 조원진 대표님과 함께 현재 태극기 집회를 이끌고 계신 우리공화당 공동대표 홍문종 대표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서울시민 여러분, 애국국민 여러분, 우리 공화당은 부산 집회에 이어 8.15 집회 그리고 대전 집회를 통해서 대한민국 애국 국민들의 민심의 소재를 확인했습니다. 이제 대한민국 국민들이 각성하고 대한민국 국민들이 하나가 돼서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를 어떻게 만들어가야 될까 합의하는 과정 8월 15일을 통해서 하나가 됐습니다. 문재인 정권을 끌어내리는 것만이 대한민국의 미래 그리고 세계사로 진입하는 대한민국을 만들 수 있다는 합의를 도출해 냈습니다. 존경하는 서울시민 여러분, 애국 국민 여러분, 저희는 이승만 대통령의 자유민주주의를 기초로 한 시장경제 그리고 한미 동맹을 통해 대한민국이 확고하게 세계사의 중심 국가로 상진할 수 있도록, 진행할 수 있도록 우리 국민들은 줄기차게 주장해 왔습니다. 우리는 평등이라는 이름으로 자유를 탄압하는 것을 원치 않습니다. 지구상에 가장 평등하다고 주장하는 나라는 여러분이 잘 아는 김정은 정권입니다. 김정은은 이 세상의 평등을 가장한 김정은 혼자만의 세상, 3대 세습 세상, 공산주의자 일부들만이 자유와 평화를 누릴 수 있는 사회가 북한 사회입니다. 지금 문재인 정부가 말하고 있는 평등은 김정은의 평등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까? 많은 국민들은 그렇게 의심하고 있습니다. 세계 방방곡곡에서 김정은의 수석 대변인으로서 김정은의 얘기보다도 더 김정은답게 얘기하는 문재인은 우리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를 주장하고 시장경제를 주장하고 한미동맹을 주장하는 대한민국에서는 필요 없는 사람입니다. 대한민국 경제발전, 대한민국의 세계사로 진입하는 위대한 대한민국을 만드는데 필요 없을 뿐만 아니라 퇴출되어야 되는 사람이라고 모든 국민들이 합의해야 했다는 사실을 8월 15일을 통해서, 부산 집회를 통해서, 그리고 대전 집회를 통해서 모든 국민들이 이구동성으로 얘기한다는 것을 서울시민 여러분들에게 보고 말씀드립니다. 문재인은 우리 대한민국을 천길 만길 낭떠러지로 떨어뜨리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권을 끌어내려야만 대한민국의 미래가 있고, 문재인 정권을 끌어내려야만 우리 모두가 자유롭게 행복하게 그리고 법 앞에 평등하게 살 수 있는 대한민국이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에게 간곡히 호소 말씀드립니다. 존경하는 서울시민 여러분, 그리고 애국 국민 여러분, 대한민국 경제는 완전히 망했습니다. 일본과 경쟁하기 위해서 북한과 무슨 평등한 뭘만 평화 뭘 만들어서 일본과 대항하겠다고 얘기하는 정신 빠진 정권, 문재인 정권은 어서 빨리 국민들에게 사죄하고 국민들 앞에 퇴출돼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계에서 가장 못 사는 나라 북한, 세계에서 가장 인권이 질팔핀 나라 북한, 그리고 누가 보기에도 세계에서 가장 경제가 뒤떨어져 있는 북한을 대한민국과 북한이 합해서 한미일 공조를 깨겠다고 하는 이 정권이 정신 나간 정권 아닙니까?
이 정권에다가 이 정권을 믿고 우리 대한민국을 맡길 수 있습니까? 이 사람들이 이끌어가기에는 너무나 위대한 대한민국이고 너무나 소중한 우리 대한민국입니다. 여러분, 이 이유만으로도 문재인 정권은 퇴출돼야 하며 확실하고 분명하게 보수 우파를 대변하는 우리 공화당의 이름으로 문재인 퇴출시켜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여러분에게 간곡히 당부 말씀드립니다. 개성공단을 폐쇄하고 금강산 관광을 중단한 박근혜 대통령님이 옳았습니다. 북한은 평화는 공짜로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평화는 상대방을 압도할 수 있을 때, 북한을 압도할 수 있을 때만이 우리에게 평화가 오는 것입니다. 핵무기를 구걸해서, 핵무기 있는 북한의 구걸에서 쌀 퍼다 주고 돈 퍼다 주고 빌어가지고 우리에게 평화가 오는 것이 아니고, 설사 평화가 온다고 해도 그것은 위장 평화에 불과한 것입니다. 존경하는 서울시민 여러분, 우리는 강력한 국방을 토대로 한 대한민국이 강력한 국방의 우위를 토대로 한 평화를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김정은이가 다시는 핵무기 가지고 북한의 핵무기로 남한을 위협할, 우리 대한민국 정부를 위협할 수 없다라는 확신을 가질 때만이 진정한 의미의 평화가 오는 것입니다. 그는 한미동맹을 통해서 가능한 것이고, 한미동맹을 통해서 미국의, 일본, 북한의 핵무기도, 그리고 더 나아가서 김정은 정권의 regime change도 가능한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평화를 주는 것이라는 것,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옳았다는 사실을 여러분도 알고 우리 모든 대한민국의 역사가 안다는 사실을 서울시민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존경하는 서울시민 여러분, 생각만 하고 참여하지 않는 보수 우파는 역사의 죄를 짓는 겁니다. 이제 문재인의 죄상은 다 드러났습니다. 문재인은 더 이상 대한민국 대통령으로서 자격이 없음이 모든 국민 마음속에 알려졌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행동해야 될 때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하나가 되어야 될 때입니다. 문재인 정권을 타도하고 대한민국의 보수 우파 양심 세력, 혁신 세력, 그리고 대한민국의 미래를 담당할 수 있는 우리 공화당 여러분들께서 성원해 주시고 힘을 보태주시고 우리 공화당과 함께 대한민국의 역사를 바로 세우고 대한민국의 미래를 바로 세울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성원과 여러분들의 호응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박근혜 대통령님, 청와대를 나오실 때 신발 세 켤레밖에 없으셨던 박근혜 대통령, 뇌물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한 것은 우리 대한민국 역사에 자유민주주의를 신봉하는 많은 선진 외국 사람들에게도, 선진 외국 국가에게도 수치스러운 일이라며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900일째 감옥에서 고생하고 계시는, 서청대에서 고생하고 계시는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 무효와 함께 구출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대한민국이 새롭게 도전하는 새로운 가능성을 만드는 위대한 시작을 알릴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서울시민 여러분, 우리가 승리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승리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지금 행동해야만 합니다. 여러분의 적극적인 성원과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참여로 문재인 정권 타도하고 박근혜 대통령님 구출하고 대한민국의 새로운 미래를 만듭시다. 위대한 대한민국 역사가